현충사와 충무공 이순신의 기상과 천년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풍요로운 고장 아산. 온양농협의 이야기가 바로 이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농업인의 삶에 든든한 희망을 심어주겠다는 일념으로 온양농협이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로부터 반세기 동안 삼천삼백여 조합원 한 분 한 분의 뜨거운 땀방울과 한결같은 신뢰, 그리고 임직원 모두의 헌신적인 열정이 모여 온양농협은 눈부신 성장을 거듭해왔습니다. 농산물 생산 기반을 다지고 안전한 유통망을 구축하는 일, 나아가 농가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금융서비스까지 온양농협은 늘 지역사회와 농업의 미래를 위한 혁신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상호금융 총자산 일조 삼천억 원을 달성하며 명실상부 지역경제를 이끄는 든든한 동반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지난 오십오여 년간의 동행, 그 깊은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온양농협은 새로운 내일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온양농협의 유구한 역사와 다채로운 사업들은 그 자체로 지역 상생의 든든한 기반을 보여줍니다. 온양에 자리한 본점을 포함한 아홉 개의 신용사업장은 단순히 금융서비스를 넘어 조합원과 지역민의 삶에 안정을 더하는 든든한 금융 파트너입니다. 현재 예수금 칠천삼백억 원, 대출금 오천팔백억 원을 달성하며 조합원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농가소득 증대에 실질적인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농업 생산의 핵심 기반을 책임지는 자재센터는 고품질 농자재를 적시에 공급하며 농업인의 수고를 덜어드리고, 주유소는 정품 정량 실천으로 깨끗한 연료를 안정적으로 제공하며 품질 인증 주유소까지 획득하였습니다. 도정시설은 연간 이천오백 톤의 조합원 계약재배 삼광벼중 육백 톤을 온양그린 햇살로 가공하여 온양지역 식당과 마트에 납품하며 우수한 품질로 호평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래농업의 씨앗을 키워내는 육묘장까지. 이처럼 온양농협의 모든 사업은 지역농업과 경제에 불어넣는 활력의 증거이자 지속적인 성장 동력입니다. 온양농협은 늘 조합원과 고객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함께 발전하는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 하나로마트 고정투자 심의 신청을 시작으로 온양농협은 십여 년간 이 큰 사업을 구상하고 현실로 옮기기 위해 전 임직원이 무단히 노력해왔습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부지 매입 완료. 이천십칠 년 십일월 삼일 하나로마트 신축 사업을 위한 도시계획시설 결정 및 실시계획인가 용역계약.
같은 해 십일월 십오일 건축 설계 계약을 마치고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 아산시 도시관리계획 결정 고시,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 건축허가서 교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육일 기공식을 거쳐 온양농협의 오랜 염원과 끊임없는 노력이 결실을 맺어 이천이십오 년 팔월 마침내 하나로마트 이순신점이 웅장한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충남 제일 호 지방정원 신종호와 그 안에 우뚝 선 충무공 이순신 동상의 기상을 품은 이곳 이순신점은 주변 아파트 단지 주민들의 삶 속에 깊이 스며들어 온양농협의 깊은 진심과 열정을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 총 이만 이천여 제곱미터가 넘는 대지 위에 솟아오른 이순신점은 연면적 오천오백여 평에 달하는 압도적 규모로 새로운 쇼핑 경험을 선사합니다. 활기로 가득 찬 웅장하고 깨끗한 공간에서 고객님을 맞이할 것입니다. 시원하게 뻗은 넓은 복도와 쾌적한 무빙워크, 세대의 최신식 엘리베이터가 편리한 쇼핑 동선을 제공합니다. 이순신점은 고객님의 모든 필요를 한 곳에서 만족시킬 수 있도록 각 층별로 특별한 가치를 담아낼 예정입니다. 지하 일 층은 신선함의 보고가 될 것입니다. 엄선된 농산, 축산, 수산 코너가 넓게 펼쳐질 예정이며 천여 평 규모의 하나로마트는 원스톱 쇼핑을 제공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상 일 층에는 이순신 금융지점과 함께 충남 최대 오백 평 규모의 다이소가 고객을 맞이할 예정이며 최첨단 하역장은 효율적인 물류 시스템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지상 이 층은 식당과 세탁소 등 다양한 임대 매장이 입점하여 활기를 더할 공간입니다. 지상 삼 층은 치과병원을 비롯하여 마트 사무실과 미팅룸 등 효율적인 운영을 위한 핵심 공간으로 조성될 것입니다. 하나로마트 이순신점은 총 삼백칠 대 주차가 가능한 넓고 쾌적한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지상 주차장에는 전기차 충전소가, 최상층인 지상 사 층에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된 친환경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순신점의 가장 빛나는 핵심 가치는 바로 지역 생산 기반 로컬 푸드 코너입니다. 온양 지역 조합원들이 땀 흘려 직접 키워낸 정직한 농산물이 복잡한 유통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이곳 로컬 푸드존에서 고객 여러분을 만날 것입니다. 이는 농업인의 안정적인 소득 증대와 소비자에게 신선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진정한 상생의 약속이며 신선함과 신뢰로 가득 찬 이순신점 명품 로컬푸드는 온양 시민의 식탁에 건강과 행복을 선사할 것입니다. 언제나 농업인과 지역민의 삶에 가장 가까이에서 가장 든든한 벗이 되어온 온양농협.
하나로마트 이순신점은 온양농협의 지난 오십오 년간 이어진 끊임없는 노력과 여러분의 변함없는 성원과 비전이 집약된 상생과 혁신의 상징입니다. 우리는 이 공간에서 새로운 만남을 통해 지역의 가치를 높이고 더욱 풍요로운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것입니다. 앞으로도 온양농협은 투명하고 효율적인 경영을 통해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며 모두에게 이로운 혁신을 추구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고객과 농업인, 그리고 지역 모두가 행복한 lifetime value creator 온양농협. 늘 여러분 곁에서 밝은 내일을 열어가는 온양농협의 이야기에 함께해 주십시오.